힘 빼지 말라고, 새끼야. 아, 잠깐만. 아니지.
지금 올라가잖아요.
아니야, 네 거 해도 줄까?
<laughs> 아니 two shot이 너무 사이좋은 형제 같아요.
예. 한번 올려요? 예.
좀 약간 그 얼굴 닮았지 않아?
아, 약간 있어요 또 우리가.
그지?
약간 그
있어요.
그지?
강한 남자의 표본 같은 얼굴이 있어요.
약간 그러니까 약간 몽골 쪽으로 생겼지, 몽골.
맞아요, 맞아요.
몽골은 모르겠는데 그건 약간
예. 몽골, 우리 몽골족이거든, 몽골족.
나도 몽골 쪽으로야.
우리, 예, 맞아요. 예.
예, 맞아.
오늘 이 정도까지 진짜 재밌게 찍힐 줄 몰랐었는데 보는 내내 재밌었어요.
예.
너무.
발이 잘해.
예, 아니, 형이 또 워낙에 또 캐릭터가 좋으시고, 이렇게 장난치고 그래도 또 잘 받아주시니까.
근데 그러니까
예.
복싱 뭐 매치 한번 스파링 한번 하자고 하신 것도 실제로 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하면 되지. 근데 킥복싱.
아니, 근데 그거는 그냥 뭐, 평소, 아, 형, 발 쓰지 말자고요.
뭐? 킥복싱 하자고.
안 돼요, 형.
바르자, 쏘자. 아니, 얼굴 안 때릴 거야.
형, 내가 동현이한테 들었는데, 형 그렇게 뒷발차기를 세게 한다고.
얼굴 안 때릴 거야.
애들이 불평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형 진짜 발차기 하지 말자.
아니, 근데 너도 그래. 너도 똑같아. 소문 났어.
내가 뭘.
살살 해. 처음에 살살 하자. 살살 해가지고, 예, 살살 하겠습니다. 살살 하면서 그 상대가 빵 때렸어. 그때부터 이제 시작하면 눈이 돌아가서. 소문 났다니까?
아, 형 장난 아니에요. 뒤에 와서 다 얘기해요, 형.
그래, 소문 났지? 나도 소문 났지?
예.
그러면 소문 나는 대로 한번 해봐.
발 쓰지 말고 그냥, 예, 저는, 예, 예.
발 쓰지 말고. 그러면 발 쓰는 거 한 번, 발 안 쓰는 거 한 번. 이건 어때?
아, 나는 형 발을, 아, 그럴 게 어딨어요.
Mix match, mix match. 그건 어때? 그 복싱은 괜찮아.
뭐요? 네.
그 오픈 핑거에서 하자.
아, 이 형 이제 말이 되나요?
아니, 뭘, 뭐.
<laughs> 형은 선수잖아요.
아, 이거는 형, 아, 이거는 스파링이잖아요.
그러니까 오픈 핑거 알지? 그러니까 그거 스파링이지, 뭐.
그리고 이게 선수 대 일반인 스파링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니, 프로야.
아, 뭐 프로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16온스 무조건.
와, 크다.
아, 연습이잖아요.
그건 너무 팔.
아니, 팔은 무슨 시합 때도 씹기잖아요. 연습을. 아니, 팔을 끼려고 그래요. 이 형 좀 이상하지. 아무튼 형 한수 제가
근데 형님도 또 런닝맨에서 집 소개 한번 하셨잖아요.
우리 집이요. 예.
형님 집에 한번 초대해 주시면 또 가서 맛있는 것도 먹어도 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너 집에 내가 간다고?
우리 집 오면 이 형 기절할 수도 있어요.
냄새 나지? 장난 아니지?
아, 냄새가 왜 나요?
처음 남자 냄새 나잖아.
아니, 냄새 안 나요, 형.
이게 약간 야, 아저씨 냄새 있잖아.
아, 우리 집 형. 아, 형.
너도 이제 모르지?
아, 형. 아, 형.
난다니까 너도.
안 치우는 거 같고.
치우면서 냄새 나는 거랑 달라?
집은 깨끗한데 물건이 많은 거예요, 형.
깨끗해.
내가 잘 버리는 걸 못 해가지고 좀 많아요.
그래, 물건에서 나오는 냄새가 있는 거야.
아, 형, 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좀, 그리고 또 이제 얼마 있다 이사를 내가 가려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짐을 좀 놔둔 거예요.
그러면 이사 언제 가?
아, 형 아직 몰라요, 형.
아니, 이사 <laughs> 칸데미.
저 곧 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곧 하려고 지금 계획 중이에요, 형.
그러면 이사하고 나서 불러줘. 그러면 가면 돼. 무슨 나중에.
형 하나씩 해요, 형.
응?
하나씩. 일단 형 운동 먼저 해요, 형.
일단 먼저 운동하고 나서 이기는 사람이 선택.
예, 운동하고. 예. 예. 아, 형.
이건 어때?
아, 이기고 진 거 어딨어요, 스파링에. 그냥 하는 거지.
아, 아니 근데 이 친구는 그냥 일반 사람이 아니야.
아.
진짜 프로랑 비슷해.
아이, 됐어요, 형.
그러니까
아이, 저, 아무튼 저 운동 한번 형 재밌게 또 한번 하고, 형님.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 질문인데 저희가 이제 LA를 곧 가거든요, 형이랑.
네네네.
근데 형님이 또 LA 자주 가시잖아요.
그래.
LA 거의 저의 제2의 고향이에요.
아, 그래? 왜? 왜, 뭐 이유가 있잖아. 거기에 뭐가 있었어? 뭐 때문에?
아, 소문이 있었어요, 소문이.
무슨 소문?
LA에 뭐 와이프하고 애가 있다 뭐 이런 소문이 있을 만큼 그만큼 LA를 내가 많이 가고.
아, 그만큼 많이 가. 근데 그러면 좀 추천해줘. 어디 가면 좋다.
아, 너무 많죠.
그걸 가르쳐달라고.
어떤 종류를 좋아해요? 먹는 거?
일단 먹는 거.
거기가 이제 한국 그 이제 코리아타운 있잖아요.
코리아 사람 있지.
일단 거기에 한식은 한국의 한식만큼 그 이상 맛있어요.
근데 그거는 인안에서 먹으면 되지.
예.
괜히 LA 갔다가 한국 음식 다 필요 없어.
왜 물어봐?
그거 먹고 그거 아니고 LA에서 먹고 싶은 뭐 LA에서 그게 음식 있잖아.
아, 근데 가서 형이, 그러니까 형이 나한테 물어봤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래. 한국 음식 빼고 한국에서.
물어봐서 지금 답해준 거 아니에요. 아, 빼고? 그럼 그렇게 말해요, 좀. 한국 음식 빼고.
아, 미안하다. 그거는 내가 먼저 빼고.
아, 형 고기 좋아하잖아요.
거기 좋지.
거기 있잖아요. 그 아르헨티나 스테이크 하는 데 있어요.
아르헨티나 맛있다며 거기가.
아, 아르헨티나. 형, 세계에서 소고기.
그러면 아르헨티나 가야지 그러면.
아니,
그렇잖아.
지금 LA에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 아르헨티나는 그냥. 응.
아르헨티나가 세계에서 소고기 소비량이 제일 높아요.
응, 그러지 알아. 나도 알아.
멜로즈 걸이라는 데가 있는데, 아, 그렇게 안 비싸요.
그거 비싼 데 있는 거기 아니야?
형 지금 이거 팔찌 이런 거 사면 비싼 거 얘기하면 거기 스테이크 되게 맛있어요.
또 나왔어. 아, 진짜? 그럼 햄버거 그런 거는?
햄버거요.
있어?
햄버거는 LA 하면 인앤아웃이죠.
아, 근데 그게 맛있어?
아, 지금 아, 인앤아웃 맛있어요.
아, 진짜?
아, 맛있어요. 더블 더블에 뭐 애니멀 스타일이라고 하면 그 양파를 다져가지고 구워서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이게
그거 무조건 드시고, 그 다음에 LA는 형 타코 뭐 브리또 이런 거 좋아해요?
음.
멕시코.
오, 좋지, 좋지.
예. 엘토리노 타코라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후버 타코라고도 부르고, 왜냐면 후버 올림픽과 후버길 바로 딱 가로주는 데 있어요.
어, 어, 어.
아니, 다 알아. LA 사람 그거 모르면 딴 지역에서 온 사람이야.
어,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추천한다? 그거는 엘토리노 타코.
아, 진짜로?
어,
아, 그 정도야?
아, 그게 베스트. 아유! 형 제가 어설픈 걸 그럼 형한테 제가 추천하겠어요?
디저트도 하나만.
안 먹지, 안 먹어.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디저트를 안 먹어가지고, 아, 뭐가 있나?
어, 안 먹어, 안 먹어. 몰라. 몰라서. 어.
아, 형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아니, 내 얘기인데 형 모른다 그래요.
디저트.
약간 단 거 좋아하시는 거.
디자인도 다 안다라고.
아니야.
형 화를 내요.
아니, 근데 이상하잖아.
멜로지에 그 똑같은 멜로즈 길에 핑크스라는 핫도그집 유명하긴 한데 그 맛이 있다 없다로 말씀드린 그렇고 그게 그게 이제 옛날에 그 헐리우드 배우들이라는 배우들이 나이트클럽 같은 데 갔다가 해장으로 그걸 먹으러 오는 거야.
또. 아, 약간 그런 분위기. 이게 그럼 나이트클럽 어디야?
나이트 몰라요.
알잖아.
나 몰라요. 나 그러니까 LA에서 나이트는 안 가요.
근데 어디로 가?
저는 헬스클럽. 어?
그럼 헬스클럽 어디가? 어디가?
골드짐 가야지.
골드짐. 예, 거기 가야지. 아, 거기는 무조건 가야지.
아, 형. 가야죠, 골드짐.
아, 거기는 뭐 나도 봤어.
베니스 비치에 있는 골드짐.
아, 베니스, 아, 베니스 그
지금 베니스 골드짐. 따라해봐요. 베니스 골드짐. 골드, 아니, 베니스.
아니, 베니스 비치도 거기 그 운동 할 때가 있잖아.
그거는 머슬짐이라고 딴 거예요.
아,
거기는 사실 그냥 좀 이렇게 보여주는 식으로 가는 거고, 실제는 이제 헬스의 메카, 베니스 골드짐.
골드짐. 뭐 그게 그렇지. 거기 뭐야?
거기서 아놀드도 거기서 운동했고, 옛날에 유명한 올림피안들이 거기서 다 했어요.
거기 다 하고, 아, 그거는 가야 되네.
무조건 가야 돼, 거긴요. 거기 궁금한 게 거기 딱 들어가잖아요. 그럼 입구에 그 골드 색깔로 된 덤벨이 있어요.
그게 진짜로 그건가 아니야?
아, 그거 형 한번 들어봐요. 나 그거 형 나랑 약속이야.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100kg로 이거 한다고. 거짓말인지 아닌지.
아, 그거 몇 킬로야?
그게 100kg인가 그래요.
100? 들면 되는 거야?
안 돼요. 형이 아까 100kg로 했다며.
아니, 근데 그 옛날에는 그렇다고 했고.
아, 옛날에 뭐 나도 형 집도 들었어요. 옛날에. 있는지 없는지 한번 해봐요.
오케이, 그거 한번, 나도 도전해볼게.
그 한번 들어봐요.
그러면 들면은?
사람들이 좋아하겠지. 와, 대단하다. 추성훈 대단하다. 와.
그러면 재미없잖아.
그거지 뭐야. 아니죠, 형.
근데 그런 거 좋아하는 구독자 우리 없어. 너는 운동만 좋아하는 사람 많지. 나는 운동 진짜 좋아하는 사람 그렇게 많이 없는 거야.
그럼 뭐, 형 구독자분들이 어떤 분들이에요? 사랑이 좋아하고.
그러니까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고 내 주변에 있는 일이 벌어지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이 많지.
누구예요? 아니에요. 형 좋아하시는데 운동하시는 분들 우리 채널 그래서 이번에 가시면 베니스 비치 꼭 가시고 그거 꼭 들어보시고, 예, 들어보시고 그 타코 드시고, 예, 그거 무조건 다 하셔야 돼요.
알았어. 한번 들어볼게. 타코 먹어야지. 한번 진짜 한번 가볼게.
예, 형. 가서 또 혹시 뭐 있으면은 좀 연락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예, 한인타운에 고깃집 가시려면, 아, 형 가면 형 무조건 생각난다니까요, 형.
한인타운 안 간다니까. 아, 그래?
아니 그러면 한식이 형, 아, 한식이 무지하게 땡겨요.
맞는데 뭐 그거는 우리나라 가면 먹을 수 있잖아.
근데 그게 있을 때 생각이 난다고. 형 아저씨잖아요.
그건 맞는데
아저씨 거기 가면 그 아가씨 곱창이라고 있어요.
아가씨 곱창?
아가씨한 좋아하네요.
아니, 그거 말고, 아니, 아가씨 말고 양곱창 그거네.
<laughs> 아니 그냥 예, 유명한 친구들이 많이 갔어요. 그 BTS 동생들도 거기 많이 가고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는 거야?
저도 가면 거기만 가요. 아, 형 아가씨 곱창 한인타운 가면 아가씨 곱창 꼭 드세요.
가봐야 되겠다. 아가씨 곱창.
제가 얘기해 놓을게요.
오케이, 알았어.
할인 좀 해주라고. DC 연예인 DC.
아니, 얘기 안 해도 돼. 내가 알아서 갈게.
연예인 DC 형.
야, 연예인 DC 뭐 얼마 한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형님 이제 일본에 만약에 오시면 또 형님한테 물어보시고.
예. 요즘에는 많이 안 갔고 얼마 전에 이제 한번 갔고, 예.
근데 뭐 때문에 가는 거야? 그 여행, 그냥 여행만 가?
예전에는 뭐 공연으로 갔고, 예.
콘서트 많이 했지. 요즘엔 뭐.
저번에도 콘서트 때문에 한번 갔고,
근데 어디를 가? 오사카도 있고 도쿄도 있고 많이 가는 데가 어디야?
형이 추천해 주는 데로 가려고요.
그러면 뭐 도쿄도 거의 가봤고 북해도적으로 삿포로 맛있는 스시 먹으러 갈래?
도쿄, 오사카. 아, 그쪽을 안 가봤네. 아, 거기 스시가 유명해요?
스시 먹으러.
되게 좋아해요.
먹었지. 아, 되게 좋아해?
아유, 형, 저 날거 되게 좋아해요.
먹으러 가자.
아, 어디?
스시 북해도 쪽으로.
그쪽에 뭐가 많아요, 그런 게?
확실히 달라. 근데 도쿄는 맛있는데 비싸.
아, 진짜.
너무 비싸. 싼 거.
비싼 거 뭐 그냥 그래, 그죠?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그지?
그러니까 이게 비싸서 맛있는 거는 당연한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잖아. 근데 싸도 진짜 맛있는 거 많이 있으니까 그런 데를 가야 돼.
예. 그렇지. 형 보니까 형 그리고 비싼 거 크게 의미 없겠더라고요. 형 옛날에 그 막 그 비싼 거 뭐야 그 술 같은 거 하는데 제일 싼 거 보고 뭐 와 이게 좋다고.
나는 아, 술 먹, 그러니까 거의 몰라.
형이 <laughs> 형도 비싼 거랑 잘 안 맞아요, 내가 볼 때는.
나는 몰라. 몰라.
허세인 거 같아, 내가 볼 때는.
나는 맞아.
제가 한번 일본 가면 형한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형.
그건 알았어, 알았어. 응, 가자, 가자.
예.
아,
아,
끝.
네.
응.
아.
야, 아.
<laughs>
마초 아조씨 등장하네. 거친 숨소리, 주먹 꽉 쥔 손에 모든 꿈을 담았네. 봉투 아조씨도 손들어 외치는 함성, 거칠게 느릿하게 모든 걸 던진다. 전설이 시작된다. 이 길의 끝까지 구름 속에서 폭풍우처럼 부딪혀 개그 같아도 진지하게 일어난 난 모두가 집중해 역대급 대결을.